중학교 때 같이 어울리던 무리가 있었다. 그 중에서 나는 민경이와 가장 친했는데 민경이는 우리 무리를 이끄는 리더 같은 친구였다. 공부도 잘하고 사교성도 좋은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니까 어제 코너 가사 이 두 시간을 불렀다니까 대박이지. 아 있지. 어떻게 두 시간을 부르냐고. 나는 그런 민경이와 내가 단짝이라는 사실이 너무 행복했다. 우리 집은 늘 불안했다. 엄마와 아빠는 매일 돈 문제로 싸웠다. 유일하게 우리 집 사정을 아는 친구는 민경이었고 나는 자연스레 민경이한테 많이 의지했다. 아니 엄마 아빠 싸워서 집 분위기 지금 완전 최악이야. 그래도 오늘 날씨 추운데 얼른 집에 들어가야지. 나 그럼 집 들어가서도 다시 전화해도 되지? 아, 아 알겠다. 나왔어. 언제까지 이러는 거야. 아직도 분위기 개살벌해. 어제는 이혼 한 해 만에 그런 소리까지 나왔어. 엄마랑 아빠랑 이혼하면 어떡해? 그럼 나 누구랑 살아야 되는 거고. 지금 학교도 잘 다니고 싶은데 이사 가기 싫어. 에이 울지 마. 곧 괜찮아지실 거야. 아, 우리 엄마 아빠도 싸울 때 있어. 며칠 동안 말 안 하고. 왜 나는 이런 집에서 태어나서 이렇게 불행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걱정하는 것도 싫고 나 진짜로 너랑 떨어지기 싫어. <laughs> 에휴, 세연아, 너가 만약에 이사 간다 해도 우리 연락도 자주 하고 계속 보면 되지. 우리가 떨어진다 해도 무슨 연 끊는 것도 아닌데, 그치? <laughs> 민경, 내 진짜 친구는 너밖에 없어, 진짜로. 불안했지만 결국 엄마와 아빠가 이혼을 했고 난 엄마를 따라 외가댁 근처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아빠는 생활비를 보내주기로 했지만 어느 날 갑자기 지원이 끊겼다. 이후 나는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 빠르게 사회로 나섰다. 여기 손님 샴푸 좀 해주세요. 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바쁘게 지내다가 내가 성인이 되고 서울로 직장을 옮기면서 다시 가까워졌다. 우와, 대학교가 이렇게 커? 진짜 신기하다. 나 그 대학교 학식? 아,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먹어보면 안 돼? 어, 궁금해, 궁금해. 아, 그래, 그래. 난 일부러 민경이 학교 근처에 방을 얻었고 덕분에 우리는 더 자주 가까이 붙어 다닐 수 있었다. 민경이는 내 안식처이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민경! 어? 뭔 일 있나? 뭐야, 왜 그래? 뭔 일 있어? 아, 서류 또 떨어졌어. 이번 달에 몇 개 떨어진지도 모르겠다. 하도 떨어지니까 자존감 개 떨어지고 이게 정말 될까? 솔직히 모르겠어. 에이, 내가 아는 애도 백 개 넘게 서류 냈는데 그중에 두 개인가? 에서 연락 왔었대. 그만큼 다들 어렵다고 하더라고. 너만 그런 거 아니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 민경, 너는 면접까지만 가면 무조건 합격되는 거니까 말빨 하면 사는 게 아니겠냐. 아이고, 서류부터 돼야 뭔 면접을 보든 말든 하지. 이번 주 내내 불합격 소식만 들으니까 멘탈이 그냥 털려버렸다. 야야야, 이따 코너 가자, 코너 코너. 응? 응? 갑자기 코너? 아, 이럴 때 그냥 존나 소리 지르고 스트레스 풀어야 돼. 아, 진짜 개덥다. 존나 뛰었더니.
민경이는 결국 서류를 붙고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고 유명 대기업 인턴으로 일하게 되었다. 민님, 우리 팀장님이 주신 거 그거 점심시간 끝나고 바로 할래요? 아, 네네, 좋아요. 아니 근데 아까 민님 센스 장난 아니더라. 팀장님 때문에 분위기 어색해질 뻔했는데 타이밍 맞게 회의 가자고 말한 거. 아, 아 그냥 분위기상 그래야 할 것 같아서요. 에이, 별거 아니죠 뭐. 아, 진짜 민님은 성격도 좋고 뭔가 같이 술 먹고 싶은? 아, 나중에 한잔 해요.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저 화장실 갔다가 바로 갈게요. 네. 아, 슬아? 아, 진짜 오랜만이네. 대학 가서 한 번 보고 벌써 몇 년이 지난 거야. 아, 다른 애들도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다. 아, 애들이 채연이랑 그때 안 친했나? 다 친했다고 생각했는데. 하긴 채연이는 나랑 제일 붙어 다니긴 했지. 어색해서 그런가 보다. 그래도 다 같이 보면 재밌을 텐데. 다음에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헐, 코코. 거기 경쟁률 미쳤다는데 역시 차민경 대박이네. 넌 여전히 탄탄대로구나. 중학교 때부터 너의 싹수가 보이긴 했어. <laughs> 야, 나도 맨날 서류 광탈하다가 멘탈 나갔었는데 이번에 운 좋게 붙어가지고. 아휴, 아직 인턴이라 정직원 전환까지는 모르겠다. 아, 우리가 벌써 반 오십이라니. 중학교 때가 엊그제 같은데 뭔가 실감이 안 난다, 실감이. 하은이는 작년에 모월 갔다가 올 오월에 온다고 하더라고. 우리 하은이 오면 또 한번 다 같이 뭐 풀빌라 같은 데 빌려가지고 보자. 아? 어때? 아, 좋지. 아, 하은이도 궁금하다. 아, 그럼 이번엔 채연이도 같이 보면 어때? 난 채연이랑은 자주 보고 그래서. 아, 채연이랑 자주 연락하나 봐. 응, 채연이가 서울로 직장 옮기고 나서 나 자취방이랑 가까운 데 방 얻어가지고 자주 만나지. 아, 그렇구나. 실은 나도 중학교 때 채연이랑 친했는데 내가 다른 애랑 놀고 있으면 막 집착하고 왜 자기랑 안 노냐 그러고 막 그랬었거든. 그래서 좀 피했더니 한 번은 집에 막 찾아오고 막무가내로 막 문 열어달라 그러고 그랬거든. 뭐 전학 가서 만난 일 없어서 그냥 잊고 지냈는데 아, 좀 무서웠달까? 그래서 좀 만나는 게 불편해. 아, 진짜? 아, 난 전혀 몰랐네. 난 채연이한테 그런 모습을 못 봐가지고. 민경, 너가 성격도 좋고 맞춰주고 그러니까 모를 수도 있어. 근데 너무 가깝게 지내지 마. 에이, 예전 일이기도 하고 그런 모습은 지금 없어. 뭐 어릴 때니까 그럴 수 있지. 너무 예전 일로 심각해지지 말자. 추추쌤, 근무 시간에 핸드폰 하지 말랬는데? 아, 죄송합니다. 저쪽 손님, 쌤이 염색 마무리하고 샴푸 해드려요. 네. 저희 한 십오 분 있다 샴푸 들어가실게요. 네.
응? 왜 이렇게 웅성거려? 아, 이게 뭐예요? 지금 내가 여기서 염색을 몇 번을 했는데. 아, 이렇게 얼룩덜룩하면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마지막까지 마무리를 했어야 됐는데 제 시술 바로 해드릴게요. 아니, 다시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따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바로 가야 되는데. 아, 이런 걸로 어떻게 가요, 진짜. 아, 짜증나 죽겠네, 진짜. 아, 너무 죄송합니다, 손님. 어? 아까 내가 샴푸해드린 손님인데? 헐? 설마 마무리하라는 얘기가 그 뜻이었나?
무슨 일이야 진짜. 그러니까 그래. 난리 났었더라 진짜.
다들 모였죠?
아, 아 네.
아까 무슨 일 있었는지는 알죠? 우리 샵 자주 오시는 고객인데 염색 얼룩덜룩 난리 난 거. 그 손님 우리 매장 브이아이피인데 샵 바꾼다고 난리치는 거 내가 겨우 말렸어. 어? 제, 죄송합니다. 제가 염색 마무리를 잘 못해서 마무리하란 말씀을 제가 잘못 이해하고 염색을 더 빨라가지고요. 모르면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 확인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응? 채채쌤이 디자이너야? 마음대로 판단하게? 주원쌤은 채채쌤 인턴 선배면서 이런 거 안 알려줘요? 이런 것까지 내가 알려줘야 돼? 응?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때문에. 이런 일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이고 내가 지랄하는 거 듣기 싫으면 지금이라도 다 때려쳐요. 안 말리니까. 응? 다들 정신 똑바로 차리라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 사람들 앞에서 쪽을 줘야 되는 거냐고. 아, 왜 전화를 안 받아. 오늘은 진짜 혼자 못 있겠단 말이야. 답 좀 제발. 응? 부재중 열세 통? 아니 이게 뭐야? 왜 이래 박재원. 진짜 규리 말대로 얘가 집착하는 게 좀 있는 건가? 뭔가 무서운데? 아, 민경이 거의 두 달 만에 보네. 응? 또 파토야? 날 이제 대놓고 피하는 거잖아. 진짜 몇 번째야 씨발 짜증나게. 씨. 어디서나 예쁨 받는 민경이다. 난 언제나 너가 일 순위인데 넌 아니구나. 민경이가 이제 내 톡도 안 본다. 답도 며칠 있다가 오고. 내가 뭘 잘못했지? 그때 전화 좀 한 걸로 그런 거라고? 내가 너무 집착했나? 그래도 그렇지 십 년 친구인데 친구라면 서로 이해해줄 수 있지. 난 민경이 이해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어떻게 민경이 날 쉽게 버릴 수 있지? 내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야? 난 왜 맨날 버림받는 거지? 이제 어떡해. 연락할 사람도 없고 집에 혼자 있는 거 너무 싫어.
그 친구 진짜 못됐네요. 사람 하나 팔렸다고 생각하세요? 저도 식당용 친구랑 최근 손절하고 엄청 후련해졌어요. 화이팅입니다. 너가 뭔 짓거리를 했으니까 손절 당한 거겠지. 비웃이 오시네. 원래 씨발 인생은 혼자인 거임. 정 안 되겠으면 소모임 어플에서라도 사람 만나던가. 내 친구 거기서 동네 술친구 생김. 요즘 진짜 앱으로도 사람을 만나는구나.